변신이다! 옷 갈아입는 게 변신이냐?
닥쳐!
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
Help me! 오케이.
도망가지 마! 도망가지 마!
그건 79,500원짜리야. 그건 선물 받은 거라고. 안 돼!
우리가 네 짐 버려! 네 짐 버려!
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.
솔직히 나도 그랬어.
정말로?
그러니
꺼져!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넌 못 지나간다.
좆까.
Come on, get on up. We're wild and we can't be tamed. And we're turning the floor into a zoo.